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 제47회기 총회장에 부천 목양교회 이규환 목사가 취임했습니다.
주님을 가졌어요. We would like to be a part of this memorable and historic 원고 준비한 걸 다 내가 남한테 돈 빌려달라고
백석총회는 지난 22일 경기도 부천 목양교회에서 총회장 취임 감사예배를 드리고 새로운 리더십으로 한국교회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백석 공동체를 이끌 것을 다짐했습니다.
관련된 통신락을 확인했어요. 시체를 그런 게 눈동자에서 내고 회장님이 교회를 좀 생각하고 어긴 적이 없어요.
예배에서 설교를 맡은 백석총회 설립자 장종현 목사는 이규환 총회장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맡은 일을 충실히 감당할 영적 지도자라며 총회장을 배출한 목양교회 성도들과 백석총회 신임원들을 향해 축하와 권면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한 번 하게 되는 거예요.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또한 사람을 오늘 이규환 신임 총회장님은 누구보다도 성경을 사랑하고 능력 있는 종이다. 1만 교회의 총회장을 인격과 인품이 있어서 영적 지도자로서 추대한다는 거 쉬운 게 아니에요. 백석총회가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 바로 목양교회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만나니 그렇습니다.
백석총회 이규환 총회장은 교육과 전도, 치유를 목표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박수친 사람은 평생 하나님의 복을 얻고,
또 성경 구절을 찾아보니까
동참하겠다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영권과 인권과 물권의 복이 10배, 100배, 1000배가 진짜로 여러분 삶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백석학원을 보십시오. 백석총회를 보십시오. 목양교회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일하실 것이고 앞으로도 일할 것입니다.
예배에선 백석총회 제47회기의 성공적인 사역을 위한 특별 기도와 함께 교단 안팎으로 축하도 이어졌습니다.
47회기를 시작하는 우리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울러 백석총회와 부천노회 축하패 전달 및 직전 총회장에 대한 공로패 전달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한편 1983년 이규환 총회장이 개척한 목양교회는 성경 중심의 교육을 통한 제자 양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영적 지도자가 된다. 확신한 복음을 가지고.
2017년에는 주바로 선교회를 설립해 필리핀 선교 등 세계 복음화 사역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아이굿뉴스 김수연입니다.